아, 예, 안녕하세요. 쿠쿠루입니다. 예, 이번 주 팔란티어 주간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첫 번째로 NIH 그리고 N 쓰리 C와 계약이 연장되었다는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US Air Force의 계약이 확장 업그레이드 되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, 지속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내부자 매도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첫 번째로 NIH 그리고 N 쓰리 C와 계약이 연장되었다는 내용입니다. 예, 엔아이에이치는 미국 국립보건원, 그리고 N 쓰리 C는 COVID 관련한 이제 협력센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미국의 국립보건원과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칠일까지 계약이 되어 있었습니다. 예, 이번 달 말에 계약이 완료되는 거였습니다. 계약이 만료되는 거였는데 계약이 연장돼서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칠일까지 이 년간 연장을 했다는 소식입니다. 예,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칠일까지 오천구백오십만 달러에 대해서, 어, 계약이 되었고 이제 이 년 동안 계약이 진행될 예정입니다. 예, 이 기사의 내용에 대해서 한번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엔아이에이치는 미국 국립보건원, N 쓰리 C 같은 경우는 COVID 관련한 협력, 업, 협력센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계약이 연장되는 거에 따라서 이 팔란티어의 플랫폼이 재기능을 하고 있다, 이 돈값을 하고 있다라고 봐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부분에서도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이제 계약이 이 년 정도 연장되었다는 것은 이게 팔란티어 플랫폼이 코로나 나인틴이 아니더라도 의료 분야에 대한 통계라든지 분석을 할 때 이 팔란티어의 플랫폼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그러한 근거가 될 수 있는, 어, 기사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참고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NIH 같은 경우는 미국 국립보건원, N 쓰리 C 같은 경우는, 어, 미국 COVID 협력센터, 요렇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두 번째 뉴스는 US Air Force의 계약이 확장 업그레이드 되었다는 내용입니다. 지난 사월에 US Air Force와의 계약을 한 내용이 있었습니다. 그때 사월 계약 시에는 이제 삼십이 million 달러였는데 팔월 말에 계약 시 사십팔 점 오 million 달러, 즉 한 십육 million 달러 정도가 업그레이드된 내용입니다. 지난번 계약에는 브라운 헤론 프로젝트나 국가우주방위센터에 대한 그러한 계약이 있었고요. 이번 계약은 제가, 어, 생각했을 때 그리고 이제 유추했을 때 엘 사군도라는 공군 베이스가 있습니다. 그 구-, 공군 베이스에 뭐 우주방위센터라든지 클라우드 아니면은 브라운 헤론 프로젝트 같은 걸 업데이트하고 교육하는 그러한 계약으로 확인이 되-, 되고 있습니다. 참고로 사월 삼십일에 계약된 내용에 대해서 다시 한번 기억을 하고 넘어가면요. 첫 번째로는 에스엠씨 이씨엑스 명령체계 플랫폼입니다. 우주방위센터를 통한 그 플랫폼을 만들고 미사일에, 어, 요격까지 하는, 어, 명령체계 플랫폼을, 어, 제공하는 겁니다. 두 번째로는 디에이에프, 공-, 그 아까도 말씀드렸던 브라운 왜건 프로젝트에 대해서, 어, 사용한 팔란티어 플랫폼을 연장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.
그리고 세 번째로는 제이에이디씨 투라고 해서 그 사물마다 갖고 있는 도메인, 어, 무기에 갖고 있는 도메인들을 연결해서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러한 프로젝트라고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그리고 이번 계약은 엘사운드라는 공군 베이스에 일 번, 이 번, 삼 번에 대한 그 프로젝트를 연동하는, 어, 계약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부자의 지속적인 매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칠월까지는 알렉스 카프가 엄청 많이 팔았었는데 이번 팔월 달에는 샘 생크라든지 스펜서 라스코프라는 사람이 이렇게 내부자 매도를 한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. 내부자 매도에 대해서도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 요 알렉스 카프 외에 샘 생크라든지 아니면 다른 직원들의 매도가 진행되고 있다는 내용이고요. 어, 내부자 매도는 뭐 올해 초부터 알고 있었지만은 알려져 있었고 악재 중에 악재긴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지속적으로 알려진 악재이기 때문에 이 내부자 매도는 꾸준히 일어날 수뿐이 없습니다. 예, 그래서 내부자 매도의 추세가 증가하느냐 감소하느냐가 중요한 부분인데, 다행히 팔월 달에는 칠월이나 유월, 오월, 사월 모두 다 비교를 해봤을 때, 어, 매도된 그 양이 엄청나게 적습니다. 근데 예, 보통 한 달에 백삼십만 주 정도가 매도가 되었었는데 팔월 한 달은 약 삼십만 주 정도뿐이 매도가 되지 않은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. 뭐 구월 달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팔월 한 달에는 내부자 매도가 다른 달보다 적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내부자 매도는 좀 빨리, 어, 마무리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예, 그래서 이번 주 팔란티어 뉴스 정리하면서 제가 생각하는 중요 포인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정부기관과의 계약이 이어지는 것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 팔란티어 플랫폼이 데이터 분석이라든지 통계를 내는데 효과가 있다라는 것을, 어, 입증할 수 있는 그러한 내용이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이제 코비드 나인틴이라든지 의료, 우주 국방 같은 경우는 국가 사업 중에서도 좀 굉장히 중요한, 어, 백년지대계를 주-, 결정하는 예, 중요한 사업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, 이러한 사업에 대해서 미국이 팔란티어와 함께 계약을 하고 간다는 것은 미국과 팔란티어는 떼놓을 수 없는 그런 공생관계의, 어, 기업이라고 저는 생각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그리고 내부자 매도는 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하지만 개인적으로 현 시점에는 큰 악재는 아니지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, 올해 초에는 내부자 매도가 팔란티어의 엄청 큰 악재 중에 하나였습니다. 예, 그래서 주가도 엄청 많이 휘청였고 내부자 매도로 인해 음, 그 주가가 엄청 많이 움직였기 때문에 악재는 어느 정도 반영이 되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지금 내부자 매도에서 중요한 부분은 이 내부자 매도가 증가한다든지 감소한다든지 이 부분을 체크해, 체크해가지고 내부자 매도가 얼만큼 줄어드는지 얼만큼 증가하는지에 따라서 팔란티어의 주가는, 어, 박스권에 있을지 상승을 할지, 어, 그 부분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. 이번 영상이 유익했거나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출근해서 탈출하는 그날까지 크쿠루였습니다.